장관님 준비되어 있습니까?
준비됐습니다.
자신 있습니까?
자신 있습니다.
예, 그럼 바로 뛰겠습니다. 뛰어!
근데 어떻게 뛰게 된 동기가 어떻습니까? 누구도 뛰라고 장관님만 강요하신 분 아무도 안 계실 텐데.
예, 근데.
좌로 3번! 가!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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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, 하! 우로 3번! 가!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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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, 하!
충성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주일 조금 지났습니다.
일주 동안은 머리를 깎지 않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충성을 다하겠습니다.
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. 신체 검사에 불합격.
충성을 다하겠습니다. 충성을 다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직 못 달았습니다. 극기주 동안에는 저희들이 잠도 잘 안 자고 상당히 극한.
그리고 고개를 딱 숙여주시면 됩니다. 고개를 이렇게 드시면 저 riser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사람을 매달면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.
예. 장관님 준비되어 있습니까?
준비됐습니다.
자신 있습니까?
자신 있습니다.
예, 그럼 바로 뛰겠습니다. 뛰어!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예, 어떻습니까? 10.34m라는 높이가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끼는 높이인데 거기서 내려와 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십니까?
예. 뭐 뛸 때 느낌이 없죠. 그냥 뭐 죽을 각오를 하고 뛰는 거지.
네. 근데 어떻게 뛰게 된 동기가 어떻습니까? 누구도 뛰라고 장관님만 강요하신 분 아무도 안 계실 텐데.
예. 근데 우리들의 병사들이 훈련을 하는데 적어도 대한민국의 장관이 병사들과 같은 경험을 한번 해봐야 그래야 이게 모범이 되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게 대개 장관들이라 그러면 뭐 이런 건 안 하고 그냥 밑에 하는 거 구경만 하고 돌아가고 그러는데 병사들과 똑같은 훈련 중에 가장 어려운 훈련을 몸소 해봄으로 인해서 우리 병사들에게 하나의 뭔가 좀, 아, 장관도 저렇게 하는구나 하는 걸 보여줘야 그것이 나라 안보에 좀 도움이 되죠. 아, 진짜 뛸 때, 뛰어낼 때 좀 아찔하긴 하더라. 아, 패배는 잘했다.